아빠한테 물 보내.
아이고, 카메라 때문에 안 돼.
<laughs> 멀리 안 나가. 다시. 이렇게. 손가락. 손가락.
유나야, 물에서 노는 거 좋아요?
손가락. 오. <laughs> 다시. 야! 아빠한테 물 보내. 야! 할아버지한테 보낼까? 할아버지? 야! <laughs> 이렇게 보내. <laughs> 할아버지 불러. 엄마. 왜?
좀 뜨거워.
펭귄 데리고 와?
펭귄 데리고 와? 알았어, 아빠가 데려다 줄게.
아빠한테 물 보내. 이거.
알았어, 알았어, 잠깐만.
사기가 아니다.
예. 일단.
여보, 내 건 이거 땅에다가 널어놓자.
알았어.
말더라. 너 입고 들어가면 안 되는데. 왔다. 펭귄 살 거야? 응. 잘 집어, 잘 집어.
펭귄 좋아요?
응.
엄마랑 재밌게 놀아요.
간다, 간다, 간다. 간다, 간다, 간다. 간다, 간다, 간다. 내려간다. 내가 잡으니까.
오.
<laughs>
<laughs> 근데 나도 아까 잡았는데 손을 앞에다 잡아야 돼요.
여기?
그러니까 안 내려가더라. 유나야, 여기 봐요.
내가 발차기가 잘 안 돼.
<laughs> 안 움직여.
아, 힘들어, 엄마. 발차기가 안 돼.
그래요. 다음에 또 찍자.